꽁지야, 애기 어디 갔니? 꽁지, 애기 어디 있어? 애기 어디서 자? 응? 이리 와, 파리 생기니까 밥 먹어. 애기가 없네. 이리 와, 꽁지야. 밥 먹자. 에이, 여기 또 술집이 생기나 보다. 응? 술집이 생기나 봐. 밥 먹어, 갈게. 간다. 아유, 사료, 재료 넣어놨어. 먹어, 아가. 꽁지. 애기 어디 갔어? 갈게, 갈게. 점돌 못 먹는 것 같아서 추루만 갖고 왔어. 사료는 저기다 놓고 갈게. 점돌이 가만히 있어. 알았지? 저 여기저기 점돌이 털 빠지는 게 많이 있네. 에휴, 한가하면 다 치우고 가고 싶다. 어, 먹어. 아무거나 먹어야 돼. 사료 왜 안 먹었어? 어제 주고 간 거. 응? 사료랑 먹어야지. 점돌아, 갈게. 에휴, 사장님이 여기 그래도 안 쫓아내서 감사합니다. 그러죠. 고맙습니다. 우리 점돌이 창고에서 안 쫓아내서 그냥 여기서 겨울 나고 장마철 나고 그래요. 아유, 불쌍한 애들 저쪽에, 아유, 길가에 애들이 모여서 사료를 갖다 줬더니 아들이 욕을 욕대로 하고 난리가 났어. 밥 주지 말라고. 아유, 길가라 너무 위험해서 주지 말아야 돼, 거기. 애들 로드킬 당하겠어. 다 먹네, 우리 점돌이가. 쭈루 하나 더 주고 갈까? 쭈루쭈루야, 그거. 하나 더 주고 갈게. 하나 더 주고 갈게. 어, 잘 먹는다, 우리 점돌이. 애들 삶이 너무 고달퍼요. 아유. 위험하니까 저리 가지 마, 애기. 응? 아가, 위험하니까 가지 마, 저리. 똥꼬 발랄. 똥꼬 발랄하지야. 밥은 안 줘도 되네.
얘를 오르락 내리락 했어? 장난쳤어? 어? 맘마 먹어. 일로와. 꽁지야, 애기하고 여기 있었어? 아이고, 참말로. 꽁지, 이리와 먹어. 아이고, 저 배 뻘떡하네, 애기가. 잘 먹었네. 먹어, 이리 와서. 이리 와 먹어. 갈게.